방황하는 자들이 난 마법의 정수다. 불타고 있어요.
팅. 팅.
예!
만약에 전사를 하고 싶다 야생에서 하렌 전사 하세요. <laughs> 아니 그냥 진짜 딴 거 하지 마. 딴 거 하지 말고 그냥 하렌 전사 하세요. 이상한 뭐 별의별 잡덱하지 말고. 이게 내가 짝수전사를 해봤을 때 느낀 거지만 짝수전사는 지금 하면 안 돼요. 짝수전사를 진짜 진심 전력으로 할 거다 그러면은 월초에 해야 돼. 월초 진짜 첫날 일 일차 때 해야 돼요. 왜냐면은 그때는 전설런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 전설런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의 뜻은 또 뭐야? 빠른 덱을 많이 해. 그럼 이제 그 빠른 덱을 저격할 수 있는 게 짝수전사인 거거든. 이제 버티는 카드가 많이 들어갔으니까. 그리고 아까 동전재련 왜 한 거예요? 여진이 바뀌었어요. 여진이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한 겁니다. 여진이 옛날이었으면 이거 삼 마나였는데 롤백 돼가지고 이 코로 바뀌었어. 그래서 이렇게 한 겁니다. 되게 뭔가 아니 왜 저딴 플레이를 하시지?
머리를 비우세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합당한 플레이였단 사실. 이거 활공인가? 활공일 수 있으니까 그냥 쓰자. 짝수전사는 아무튼 그렇고 하이랜더 짝수 전사는 어떤가요? 어... 그것도 마찬가지로 일 일차 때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뭐야 이거는. 그것도 일 일차 때나 가능할 것 같고 나머지는 힘들 듯?
얼마나 감내해야 하나, 얼마나 감내해야
아, 이겼습니다. 옆으로 굴러도 앞으로 굴러도 뒤로 굴러도 이겼어. 내가 세 턴 쉬면은 진다.
내가 되어라.
어, 그건 알 것 같아. 하렌 짝수전사는 이제 심층광부 브란이라는 카드를 쓴다인 거잖아. 아니 뭐 쓴다면 쓸 수도 있어 당연히.
그러려면 마나가 더 필요하네.
아, 한 마나밖에 없었구나.
날 놓아주십시오.
어, 명치 때리죠? 굳이 뭘 할 필요가 없어 보이는데? 아무튼 이 브란을 쓴다는 거는 value deck을 하겠다라는 뜻인데,
옮길 때 무사하게 꼼꼼히 포장 끝.
근데 짝수로 가면은 레나탈 덱이 아니게 돼. 그러니까 레나탈 덱을 할 수가 없어. 레나탈이 삼 마나라.
value deck인데 value 플레이를 못하는 덱
아무리 위험해도 언제나 새로운 발견거리.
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활공 안 쓰면은 이겼습니다. 다음 턴 돌아오면 내가 아마 이길 것 같은데?
난 모든 것을 포기했다.
<laughs> 아, 이겼네요.
무엇을 희생했지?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앞으로 굴러도 뒤로 굴러도 옆으로 굴러도 내가 이겼다는 사실은 알 것 같대. 아, 혹시 몰라. 근데 침묵을 쓸 수도 있긴 하겠다. 그렇게 말하면 안 되겠다.
빛이 우리들을 우주 곳곳으로 인도할 걸세.
너 그래서 이거 뚫을 수 있어? 요즘 해적악사 트렌드가 활공 두 장을 넣는 게 트렌드긴 해도 침묵 카드를 넣는 게 덱 자체의 트렌드는 아니란 말이야. 그래. 나 드로우를 보기 위해서 한 거죠.
빛이 우리도 할 걸세. 빛이 우리들을 우주 곳곳으로.
멘탈이 나가버린 거야 그냥.
더욱 무너져. 빛이 우리
뭐 있는지 볼까?
<laughs> 미치광이라고 해도 무리한 게 용서되진 않네. 미래가 우리를 기다려.
너 다 가져.
잘 쳤다. 이제 내 차례다.
열심히 하네.
더 큰 사이즈는 없나?
저런 친구 만나면은 내가 더 미안해져. 이러면은. 나는 지금 약간 장난으로 하고 있는데 게임. <laughs>
인도할 걸세. 난 잠깐.
아무튼 전사할 거면은 이게 낫다.
예! 님을 데려왔군.
주문 파괴자라. 근데 솔직히 덱 자체는 재밌긴 함. 하렌 전사가 재밌긴 해.
잠시 멈추고 꽃향기를 맡아봐요.
보루방패. 아니, 그리고 전사가 진짜 옛날 생각하고 지금 생각하면은 전사가 진짜 세상, 야, 전사가 드로우를 이렇게 잘해? 이 말 절로 나온다니까? 진짜 옛날이랑 비교하면은 지금 전사는 완전 저기 한 거야. 핀 거야. 팔자 폈어 얘도.
자, 바로 오 턴 브란.
아무리 위험해도 전 언제나 새로운 발견거리를 찾아 나.
오 턴 브란, 육 턴 시오사르.
아무리 위험해도 전 언제나 새로운 발견거리를 찾아 나서죠.
까비! 까비! 진짜 까비.
미치광이라고 해도 무례한 게 용서.
오루방패 진짜 필요 없긴 한데. 개맛없다.
힘을 원한다. 내 후보에게 지식을 전수하라.
얼마나 감내해야 하나, 얼마나 감내, 얼마나 감내해야.
모험을 떠나세요.
산뜻한 광기일세.
더 드릴 자리 더 만든다.
아, 치.
빛이 우리를 우주 곳곳으로 인도할 걸세.
산뜻한 광기일세.
날 놓아주십시오. 모험을 떠나세요. 날 놓아주십시오.
여덟 명의 손님이 참여하고 저만.
이게 갖고 오는 게 복사라 가지고 의미가 없거든? 그러면 하나가 타겠다. 이 하나 타는 게 티엔티라면 혹시? 설마? 설마?
아주 탔네. 디저트 배는 따로 있지. 비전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길리어스를 위하여.
킬제... 어? 네? 아니 되게 킬제덴을 넣어요?
미치광이라.
아스탈... 아스탈 아스탈 <laughs> 아스탈 다 뺏겨버리기. 티엔티 붐붐붐. Not bad.
무치 어느 방향인지.
미래가 우리를
일단 맨 아래에 티엔티 세 개가 있었단 사실은 알겠어.
아, 아침에 맞는 이 만한 냄새.
이제 티엔티를 넣으면 될 것 같아.
백방어도.
냉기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만약 오딘 있었으면은 그냥 바로 백딜 꽂는 건데 아쉽네요.
우리 우주 곳곳으로 인도할 걸세.
뭐지? 올!
힘을 원한다. 이래라 내 우리를 기다리 지식을 전수하리.
야, 이거 히트다.
방향 감각을 잃으셨군요.
아우, 그래도 폴켈트가 나와서 다행이네.
얼마나 감내해야, 얼마나 감내해야, 얼마나 감내해야.
우리 우주 곳곳으로 인도할 걸세.
폴켈트가 나왔다라는 것은 뭐냐?
우리 우주 곳곳으로 인도할 걸세.
그래도 토그론에 대한 면역력을 챙겼다.
이래 우리를 기다리.
방향 감각을 잃으셨군요.
조심해. 상대는 나라고. 화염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우리 우주 곳곳으로 인도할 걸세. 더 드릴 자리 더 만든다. 이래 우리를 기다리네.
티엔티 일단 넣고 시작하자고. 나만 당할 수 없다. 가자.
냉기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
근데 진짜 지금 같은 게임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 이게 진짜 지금 같은 게임이 어떻게 끝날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묻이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진짜로.
나는 창조를 목격하였으며 파괴를 불러올 것이다.
티엔티 붐 붐 붐. 티엔티 붐 붐.
우리 우주 곳곳으로 인도할 걸.
아, 그래서 리노가 나온 거야?
화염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아마 다음 드로우도 그 티엔티일 거거든?
우리 우주 곳곳으로 인도할 걸세.
내가 지금 티엔티 두 개를 두 개 뽑혔으니까 하나 남았겠다. 뭐야, 이래도 나와?
우리 우주 곳곳으로 인도할 걸세.
어이구야. 음. 아, 뭐야, 이거 삼방어도네? 어!
화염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고
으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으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빛이 우리를 우주 곳곳으로 인도할 걸세.
너가 나오면 안 되는데. 슬프네.
전 당신보다 일곱 수나 위에 있습니다.
나는 두 번 막아.
미래가 우리를 빛이 우리
오, 드디어 티엔티! 붐, 붐, 붐. 티엔티! 붐, 붐. 까비. 아스탈, 칼날 폭풍, 바로브, 품질 보증.
디저트 배는 따로 있지.
예상대로군요. 예상대로군요.
다른 것이냐, 아니면 죽을 것이냐. 그건 선택해야만 한다.
으악! 으악!
미래 우리를 기다리.
실망스럽군요.
아니, 어떻게 맨 아래가 이밖에 없어? 맞아?
특별한 갑옷, 강하고 반짝인데.
전 주인을 자리에서 끌어내릴 시간이다.
티탄의 불꽃은 절대 꺼지지 않는다.
<laughs> 뭐야 이게?
이 우주
실망스럽군요.
우리를 기다리.
안투? 티엔티! 붐 붐! 아, 티엔티! 붐! 이디씨까지 탔어! 리노가 있었네요, 아까.
승리하고 살아.
내가 말했지만 진짜 이 게임 어떻게 될지 모른다니까? 티엔티 때문에. 육댐을 두 번 쏴서 힐을 하고 힐을 하고 때려요.
미래가 우리를 기다리.
상대 아무것도 없어. 상대 지금 필드, 핸드, 덱 그냥 다 없어. 두 마리. 이제 나 티엔티 몇 개 남았지? 이제 하나 남았나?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아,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남았어요.
얼마나 감내해야 하나, 얼마나 감내해.
승리는 이것이다.
진짜 아무도 몰라 이 게임.
옌! 손님을 데려왔군.
란. 이거는 근데 진짜 한 번만 잘하면 되긴 하거든? 지금 같은 매치가 한 번만 잘 훔치면 되는 매치긴 하거든?
어떻게 휴가가 더 힘든지 원.
무조건 찾는단 마인드. 아, 퍽. 아니, <laughs> 큰일 났는데. 한 번만 잘 훔치면 되는데 그게 제일 어렵지. 그냥 무조건 찾는단 마인드.
재미있니?
이렇게 해야 돼. 이거 어쩔 수 없다.
아침에 맞는 이 만한 냄새.
까비. 그 예지 갖고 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깝다.
아무리 위험해도 전 언제나 새로운 발견거리를 찾아 나.
아직 상대가 나를 끝내기에는 어? 아직 나를 끝내기에는 조금 카드를 드로우 많이 안 했거든? 아직까진 괜찮긴 한데
전 당신보다 일곱 수나 위에 있습니다.
니한테 안 돼.
모험을 떠나세요.
내 오카니는 두 번 막아. 이거 시오사르 나와야 돼요. 시오사르.
예상대로군요.
다, 다 찾았네. 오!
<laughs> 미치광이라고 해도
Let's go!
용서되진 않네.
Let's fucking go!
실망스럽군요.
진짜 예지의 구슬로 드로우한 보람이 있네요.
옌! 손님을 데려왔군.
서른 장 드루인데 이세라도 없고 뭣도 없다. 수상하네요. 사 턴에 그래도 대처 가능하겠다. 내가 아는 반시엘 드루가 맞다면 대처 가능하다.
음, 어떻게 휴가가 더 힘든지 원.
성장, 생명, 행복과 친구들까지.
뭘까요?
전 당신보다 일곱 수나 위에 있습니다.
에이, 재미있니?
메카툰? 갑자기 생각났다. 메카툰? 거풀 쓰는데 서른 장 덱이다? 메카툰이거나 뭐가 있을까요? 아비아, 아비아나드루는 아니고. 메카툰 맞는 것 같은데? 그런 당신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증인석으로.
하늘을 뒤덮는 에이, 재미있니?
실망스럽군요.
일단 아비아나를 쓴다는 덱은 또 이제 기본적으로 하수인이 많다는 사실. 아, 아비아나 드루가 맞네?
방황하는 자들이 모두 길을 잃은 것은 아니네.
예상대로군요.
이게 맞, 이게 맞다라는 게 더 놀랍다.
<laughs> 미치광이라고 해도 무리한 게 용서되진 않네. 에이, 재미있니?
실망스럽군요.
별하늘 아래 바물이랑 원기회복.
이쪽이 길.
진짜 생각보다 잘 막았는데? 아니 근데 아비아나 드루가 지금 아비아나 나갔고 아제로스 용사들 했는데 안토니 뺏겼으면은 뭐가 있나? 나는 할 거 다 했다 생각하는데
저 밧줄이.
이제 아비아나 드루가 쓰는 하수인이 아비아나, 이오나, 이시엘 요런 애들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좀 견제해야 된다 싶은 애는 이시엘 정도밖에 없어 이제. 그나마 이시엘.
내 도움이 필요한가?
에이, 재미있니?
실망스럽군요.
산뜻한 광길.
방어도 싹했다? 나 일단은 십이 데미지 확보고. 아, 이거 난투 쓰면 모르는구나 또. 오케이. 하나가 타는데 덩가가 탔네요. 알피.
산뜻한 광길.
실망스럽군요.
재미있니?
덩가까지 쓰는 덱이면 말리도 쓸 순 있겠다. 말리, 아비아나, 이오나, 이시엘 요렇게 네 개는 있을 수 있겠다.
굳건히 버텨라. 지원군이 곧 도착한다.
이 선물을 세상에 내리노라.
이티씨는 없는 덱 같네. 정가 쓰는 거 보니까. 그러면은 이씨엘만 조심하면 될 듯?
방황하는 자들이
이쪽이 길인가 봐요.
와우. 오르방패 잘 꼈죠? 하수인 말리고스. 이거 아마 딜 좀 될 텐데?
저 밧줄이 또 불타고 있어요.
팅 팅 팅 팅.
내 앞에 눈 떠라.
이오나가 제일 베스트였죠, 이거는?
힘을 원한다. 내 그대는 지식을 전수해.
말리 딜카드라서 위험했고 이씨엘도 일 코라서 조금 위험했고.
보고 싶을 거예요.
훌륭했다, 이번 판은.